네.
계속해서 이어지는 코너는 첫 방송부터 아주 핫했던 장보러가유 우리 윤희윤이 박경윤 리포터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어떤 시장인가요?
아, 오늘도 이 노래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저번 주에 했으니까 화음을 잘 맞춰주셔야
네네.
네.
돼요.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장보러가유.
장 보러 가요.
장보러가유.
장보러가유.
이걸 어떻게 맞춰요?
어떻게 해요, 이거?
<laughs>
<laughs> 아, 저 때문에 안 맞춰지는 거예요?
아, 예.
아, 하다 보면은 뭐 나아지겠죠.
그럼요.
<laughs> 자, 오늘 다녀온 시장은요, 충남 공주에 있는 산성시장에 갔다 왔습니다. 첫 방송부터 분위기가 활짝활짝해서인지 두 번째 갔더니요, 정말 우리 시장 상인분들이 어찌나 반겨주셨는지요. 자, 공주 산성시장으로 한번 떠나볼게요. 여러분, 장보러가유!
장 보러 가요.
장보러가유.
충남 공주 구도심을 굽이굽이 가로지르는 제민천이에요.
아, 언제나 맑은 물이 흐르는 곳이죠.
네, 그리고 냇가를 따라 걷는 그 여자와 그 남자.
오? <laughs> 어머, 왜 이런 거죠?
시작부터 왜 이러죠? <laughs> 스쳤어요.
한눈에 반했어요.
어머, 지금? 어머, 어머.
어머나, 내 인생에 이런 남자는 처음이야. 동네 최고의 킹카, 울트라 왕짱 슈퍼 밀크 왕자님 우리 신성 오빠. 멍 때리는 모습도 어쩜 이렇게 멋있는지 몰라. 저기요.
성희 오빠라고 불러주겠니?
저는 윤이라고 해요.
윤.
저
이거 더빙한 건가요?
야, 진짜.
사랑한다고?
아니요. 산성시장으로 장 보러 가요.
헐.
착각하지 마요. 저 눈 높다고요.
성희와 장보러.
윤희의 장보러 가요. 어? 아, 근데 오빠 가만 보니까 여기가 어디예요? 아니, 오빠가 여기 앉아있는데 엄청 예뻐가지고 더 잘생겨가지고 반했잖아요.
아, 나도 일단은 안전은 있는데 뭐 사랑채도 써 있고. 과연 이거 어디지?
이때 오, 깜짝이야.
누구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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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주 잘 오셨어요. 여기는 공주 하숙마을이거든요.
아, 그 유명한 하숙마을이요?
네.
아니, 선생님, 그럼 자세한 얘기 좀 해주세요.
공주는 백제의 고도이기도 하지만 교육의 도시거든요. 그래서 60, 70년도에 외지 학생들이 이곳으로 이제 학교를 오면 이 주변에 자취를 하거나 하숙을 많이 했어요. 하숙 문화에 대한 향수와 추억을 살리기 위해서 이 하숙 마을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공주시에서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죠.
근데 선생님, 궁금한 게 앞에 이렇게 천 같은 게 있는데.
네, 저기 보이는 거예요.
예, 네.
예. 서울에 청계천이 있다면 공주에는 제민천이 있습니다.
예.
네, 저게 제민천이거든요.
제민천이요? 아, 그렇구나.
이 도시의 중심부를 지나서 금강으로 지나는 자연 하천입니다. 이 제민천변을 따라서 걷다 보면 공주 전통시장인 산성시장이 나오죠.
산성시장.
산성시장으로 장보러 가요! 가요 가요 빨리 가요. 역사와 전통을 간직한 곳 굽이굽이 제민천을 따라서 도착을 했습니다. 성희 윤희와 여러분도 함께 공주 산성시장으로
함께 가보자.
장보러가유! 야, 산성시장에 또 이렇게 딱 오니까는 오늘 날씨가 사실 꾸릿꾸릿하잖아요.
비가 내렸어요.
네. 근데 운치가 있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빠.
나 진짜 비 오는 날 시장에 처음 와봐요.
네. 근데 굉장히 그 기분은 약간 좀 상쾌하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운치도 좋고 또 분위기도 좋고. 비 내리는 산성시장.
<laughs> 바로 딱 나오시네요.
예, 주크박스가 있어요.
홀로 갔네 니 마음.
이거 이제 한 3번 주크박스를 꺼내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사람은 모를
오유.
어머, 여기 또 받아주시는 우리 회장님도 계시고.
거야. 모르실 거야.
와, 아주 좋은 타이밍에 <laughs> 딱 들어오셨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가운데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가운데로. 네.
야, 산성시장이 일단 어떤 시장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저희 공주 산성시장은요, 예, 550개 점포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네네.
없는 게 없는 그런 우리 중부권에서 아주 큰 그런 시장입니다.
오, 진짜 규모가 대단하네요.
근데 우리 좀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좀 배가 고프지 않아요?
네.
너무 배고파요.
이런 날, 비가 딱 오는 날 뭔가 진한 이런 국밥을 좀 먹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우, 국밥 좋죠.
국밥 하면 예, 산성시장이죠.
예. 오, 그럼 뭐가 제일 유명한가요?
예,
산성시장에서?
순대국밥이 유명하죠.
아.
순대국밥.
예.
좋아요?
오, 나 너무 좋아해요. 진짜로.
아니, 그러면은 그 국밥집 어디로 가면 돼요?
네, 저쪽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저쪽으로 쭉이요?
이야.
네네네.
빨리 한번 가봐요.
네.
네. 비 내리는 산성시장을 홀로 걷는 이 마음.
아우, 구수한 노랫소리와 함께 우리 시장 자랑점포 산성시장이 자랑하는 순대국밥집으로 출발해봅니다. 자, 입구에서부터 구수한 냄새가 안면을 강타하는데요.
아, 진짜 비 오는 날 너무 좋아요, 순대국밥집.
최고죠, 최고.
바로 이 집이네, 바로 이 집.
딱이에요.
예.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진짜 주크박스세요. <laughs>
이거는 이제 10번 트랙.
아.
우리 언니 아주 맛있네요. 그리고 뜨끈뜨끈한, 그리고 갓 나온 팔팔 끓는 순대국밥 한 그릇만 주세요.
아유, 오케이. 그냥 먹을 수는 없지.
예.
순대를 좀 넣고 일을 해야 밥을 먹지.
아, 순대국밥.
아니, 여기 순대국밥집에 와가지고 우리가 일을 해요?
그럼 순대를 넣어서 삶아봐야지.
아니요. 자, 42년 전통 순대국밥집 김숙자 사장님 되시겠는데요. 자, 피가 모자라서 철분 듬뿍 순대를 만드십니다.
순대가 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우리는 주로 선지로 양념을 해서 하기 때문에 옛날식 그대로.
오.
채소나 찹쌀 대신에 선지가 많이 들어가는 피순대인데요. 딱 이틀분만 만든다고 해요.
일단 재료가 신선하겠네요, 무조건.
그쵸? 기계로 속을 넣을 수 없어서 손으로 작업해야 합니다.
어머니, 제가 이거 처음 들어보잖아요. 이 쉬운 일이 아니네요.
예. 아, 어렵죠.
예, 예, 예.
처음 하는 사람 어려워요.
이걸 얼마나 이렇게,
난 79년부터 장사했어요. 처음에 시집 와서 애기 첫 애기 임신해가지고 배불러서부터 이게 장사했어요.
79년부터. 그때, 아,
1979년부터 매일같이 이 순대를 삶아내셨던 거죠.
와, 그런데 진짜 먹음직스럽네요.
진짜 크더라고요.
와.
거기다가 뽀얗고 진한 국물 요것 좀 보세요.
<gasps>
여기에 순대와 내장, 머릿고기까지 푸짐하게 더하면 산성시장이 자랑하는 순대국밥이 아, 뚝딱.
어때?
놀라서 말을 못해요.
너무 진해요. 진짜 진해요.
진해?
찐찐찐찐 찐이야.
주크박스가 몇 곡이에요?
완전
진짜.
네, 어머니.
찐이야.
예.
색깔을 보니까 뽀얘요.
예.
네.
돼지 사골을 하루 저녁에 담가서 핏물 빼고 한번 아시 삶아서 싹 건져내가지고 내일 쓸 걸 그 전날부터 한 12시간 봐야 돼요.
예. 정성이 엄청난 국밥이네요, 정말.
예, 맞아요.
자, 국밥의 고장 예산의 아들! 그 반응은요? 띠로리
기절하신 거예요?
근데 눈빛은 그대로예요.
리리리리리.
<laughs> 눈은 안 감으시고.
기절을 하셔도.
두 번 먹니 말대로 기절하네, 기절해.
와. 와.
예.
그러면은 우리 엄마 이제 오랫동안 장사를 해오셨지만 앞으로는 또 어떤 계획을 가지고서 운영하실 거예요?
예. 앞으로는 이제 나는 이제 많이 했으니까 우리 딸이 이제 앞으로 더 맛있게 열심히 잘하고 배우고 있으니까 앞으로는 더 열심히 더 잘할 거예요.
대를 이어서.
우선 어머니가 40년을 하셨잖아요. 이제 따님은 몇 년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건 난 모르지. 이제 지금 언제까지 하려나.
그건 엄마도 모르고 따님도 몰라요. 손님들이 분유를 탔냐 쌀뜨물을 탔냐 물어보신다더니 국물이 정말 깔끔하면서 찐찐찐찐 찐했어요. 그런데 다 못 먹었어요.
음악을 꿈꾸는 DJ. 안녕하세요. 레인보우 DJ입니다.
무슨 소리예요, 이거?
스타 스타 뉴스타. 성희 씨에게 신청곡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시장 방송이에요. 오빠, 이거 우리 얘기 아니에요?
맞는 것 같은데?
빨리 먹어.
그러면 잠깐만. 너무 맛있어서 한 번만 더 먹고 와요.
응. 자꾸 그래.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빠. 나 한 공기 더 먹으려고. 아우.
신청곡 불러야 되는 거죠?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아우, 밥 먹다 말고 뛰쳐나갔어요. 별별 노래방 사연의 주인공을 찾아야 되는 거였거든요.
항상 투정도 받아주시고 한없이 베풀어 주시는 어머님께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신청곡은 배호의 추풍령입니다. 어머니랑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빨리 오세요.
아우, 마음이 급해지더라고요. 전속력으로 질주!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아까 그 DJ 했던 그 전통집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깐만.
혹시 이 집인가?
여기? 잠깐만.
여긴가?
잠깐만, 잠깐만.
성혜윤이!
아, 여기에요?
네, 제가 신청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연의 주인공이신가 봐요.
맞아, 목소리가 맞아.
그러니까, 맞아. 그 DJ 목소리 맞아.
아니, 언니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예.
네.
아니, 어쩐 일로 우리를 이렇게 다급하게 부르신 거예요? 우리 밥 먹고 있다가 바로 뛰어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셨어요.
응.
제가 산성시장 라디오 DJ인데요. 네, 이번 기회에 진짜 너무 노래 듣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야.
네.
별별 노래방 오늘의 신청곡은 가수 배호 씨의 추풍령입니다. 아유, 아니, 우리 엄마가 옆에서 계속 오셔가지고 사연이 사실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사연이 있구나라는 생각에 저도 그냥 눈물이 막 나오더라고요.
혹시 뭐 특별한 사연이 있으신지요?
네.
예, 예.
사실은요, 저희 엄마가 한 달 전에 문을 닫으시다가 그 문 충격으로 뼈에 금이 갔어요.
네. 네. 아유, 그러셨구나.
근데 아프시면서 우울하시기도 하지만 아빠를 엄청 그리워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버님, 평소에 되게 금술이 좋으셨었나 봐요, 아버님이랑.
네.
네. 아버님 18번이 그 추풍령 노래셨어요?
네.
1963년 이 가게의 문을 열고 가족을 든든하게 책임지셨던 우리 아버지, 그리운 아버지를 불러봅니다.
아빠,
아버지를 부르기만 하셨는데 이상하게 눈물이 터지더라고요.
우리 열심히 살을게. 엄마한테 여태까지 효도도 못했는데 앞으로 엄마에게 더 효도 열심히 하고 그 위에서 지켜봐 주세요.
구름도 자고 가는 바람도 쉬어가는
그래서 우리 신성 오라버니가 부릅니다. 아버지의 애창곡 추풍령.
추풍령 굽이마다
노래 들으시는 내내 이렇게 눈시울이 붉어지시더라고요.
한많은 사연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는 주름진 그 얼굴에 이슬이 맺혀 그 모습 그렸구나.
아버님 생각이 많이 나시는 것 같아요.
추풍령 고개.
요즘 울적해 하신다는 우리 어머니 노래 들으시고요. 아버님 생각하셔서 빨리 쾌차하시기를 제가 응원할게요.
아유, 네.
아, 잘 봤습니다.
네.
그 아버지를 부르는 그 한마디에 모든 분들이 다 그 감정, 그동안
맞아요.
맞아요.
참아왔던, 버텼던 그 감정을 모두들 다 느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신성 씨가 이 추풍령을 또 멋지게 불러주셔서 또 그런 어떤 마음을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네.
예.
네, 맞습니다. 이게 정말 노래가 주는 힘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그 자리에 있던 모든 분들이 정말 눈시울이 다 붉어졌거든요. 사실 이 지물포 가게를 운영하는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요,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업종을 장난감 가게로 바꾸셨는데 아버님을 그리워하시는 많은 단골 손님들께서 다시 찾아오시면서 아, 아버님이 닦아놓은 이 길을 가는 게 맞구나, 그런 마음에 다시 한번 우리 아버님이 차려놓으셨던 지물개 가게를 운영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음.
아버님 많이 그리우실 것 같은데 우리의 노래가 조금 위로가 되셨기를 저도 바라겠습니다.
네, 신성 씨가 불러주신 추풍령을 함께 들으시면서 아버님과 함께 또 좋은 추억도 한번 되새겨보시고 또 어머니와 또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을 아버님이 또 하늘나라에서 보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으니까 좋은 기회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앞으로도 오래오래 좀 이 자리에 남아주시고요. 아까 뭐 몇몇 가게 소개해드렸을 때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 자리를 묵묵히 지켜주셨던 그런 모습들이 많은 분들이 다시 산성시장을 찾게끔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아요.
그 순대국밥집도 그렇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 순대국밥집 같은 경우에는요, 한 자리에서 42년 동안 장사를 하셨는데, 제가 이거를 직접 만들어 봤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와, 네네.
근데 이거를 넣는 것도 그냥 넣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다가 이 피에다가 얼마나 배합을 잘해야 되는지, 얼마나 양을 잘 넣어야 되는지, 그리고 이거를 적절하게 넣어야 이게 터지지도 않고요.
아.
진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넣어야지만 우리가 맛있는 순대국밥이 우리의 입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더라고요.
음.
아이고, 그런데 안타까운 게 그 맛있는 거를 다 못 드시고 바로
응.
아, <laughs> 그러게요.
출발하시네.
그러니까요. 한 세 그릇도 먹을 수 있었는데.
아이고, 제가 보니까 세 그릇 충분하죠.
예.
아니, 기계로 작업을 해서도 안 되고 순대를 이제 하루에 이틀 팔 분량만 딱 준비를 하시고, 그리고 또 계속해서 일일이 그날그날 들어온 재료들을 약수로 씻어서 항상 손질을 하시고, 이런 게 보통 정성이 아니거든요, 진짜.
맞습니다. 이 순대국밥집뿐만 아니라 뚝심, 원칙, 정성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많은 상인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2부에서는요, 싱싱장터 같이 삽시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상인분들을 만나고 왔을지. 자, 우리의 그 BGM이 또 있잖아요.
네.
한번 부르면서 가볼게요.
네.
자, 울적했던 장을 보러 오세요.
하!
외로울 땐 장을 보러 오세요.
하!
여러분, 장보러 가요!
장보러 가유!
너무 안 맞았는데? <laughs> 왔습니다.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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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MC 성희.
S 이윤이에요.
예, 그리고 한 번 더 모셨습니다. 부회장님.
같이 삽시다.
살아봅시다.
네. 왜 이렇게 흥이 났어요?
흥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야, 여기 오니까요, 진짜 콧구멍이 뻥 뚫리는 것
한번 촬영할 때 한 노래를 10곡 정도
그러니까요.
같아요.
공기도 좋고 풍경도 좋고. 부회장님, 이곳이 바로 어딘가요?
네. 이곳은요, 전국 전통시장에서 보유하고 있지 않은 저희 공주 산성시장만이 보유하고 있는 공주 산성시장의 명소 미니 식물원입니다.
예. 예. 미니 식물원.
예.
그럼 누구나 와서 쉬어갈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시장 상인들이 직접 식물을 키우고 관리하고 계시는데요. 아담하지만 최고의 휴식 공간입니다. 이 식물원이 이 시장 안에 있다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저희가 또 프로가 같이 삽시다기 때문에 저희가 무엇을 좀 이렇게 팔면 좋을까요?
네. 예, 날씨가 덥잖아요.
그렇죠. 지금 여름이고, 예.
더운데 예, 밤에 잠을 시원하게 잘 이룰 수 있는 인견 이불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인견 이불 좋죠.
야.
깔깔하고 시원하고.
네.
아니, 제가 진짜 요즘에 더위를 너무 많이 타는데 여름에도 밤이면 진짜 덥잖아요.
예. 예. 그렇죠.
열대야 때문에 진짜 잠을 못 자요. 선풍기 맨날 틀어놓고 자는 것도 한계가 있지.
내가 열대야 때문에 짜증나가지고 대야를 하나 빼서 구대야가 됐어요.
여기 아재 개그 빼먹으면 안 되죠.
아이고, 오늘 처음 나왔네요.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우리 실력 발휘하러 제대로 출발을
그럼요.
자신 있습니다.
해볼까요?
네.
자, 함께 해주세요. 자, 짱으로 가요.
가유!
싱싱장터 같이 삽시다. 지금 시작할게요.
아, 오늘의 판매 장소로 떠나봐야겠죠?
네.
오빠 여기 이불집 맞는 것 같죠?
그러니까 이쪽이야, 이쪽. 바로 여기에, 바로 여기.
아유, 우리 어머니 나와 계시네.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이시죠? 네.
아우, 이불집 사장님처럼 이렇게 딱 예쁘게 입고 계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패션이 남달라요.
아,
아,
그러니까요.
잘 봐줘서 감사합니다.
보통 어머니랑 저랑 짝꿍이네, 파란 바지.
예, 맞아.
아.
어머.
예.
아유, 우리 호흡도 잘 맞췄다.
뭔가 시작부터 느낌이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아니 그러면은 일단은 저희가 목표 금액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사장님 저희한테 목표 금액을 알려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한번 다해볼게요.
응, 예.
그렇죠. 오늘 팔아야 될 목표의 그 금액.
한 50만 원만 팔았으면 좋겠는데.
에?
50만
50만 원이요?
50만 원이요?
원이요. <laughs>
그러면은 한 35만 원?
이건 또 좀 힘든데.
네.
이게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제한 시간이 있으니까.
맞아요. 어머, 어머.
무릎을 꿇어버렸어요.
네, 조금만 더 깎았어요.
그럼 한 15만 원?
15만 원. 15만 원 좀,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확실히 넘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50에서 많이 줄었어요. 네, 오늘의 목표를 위해서 고고.
인견의 자존심. 까실까실함의 대명사.
도대체 까실까실.
올여름 이거 하나면 충분해.
<laughs>
아우, 더워 더워. 아유, 밤 되니까 그냥 열대야 때문에 잠도 안 오고 말이야. 아우, 진짜 푹푹 좀 푹푹 자. 아우, 여름에 무슨 뭔 놈의 이불.
아,
추워라.
추워라요? 이거 과장 광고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이 이불만 있으면 잠이 스르륵
잘못했어요.
올여름 인견 이불 하나면 부채 따위 필요 없어.
온다 뭐 이런 거죠.
아, 부채를 왜 던져요, 또?
그러게요.
꿀잠을 원한다면 인견 이불.
꿀잠 보장합니다.
잘 자요.
어머, 어머, 어머.
잘 자요. 그 와중에 감미로워. 예.
와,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하셨네요.
이렇게 CF 한 번을 쫙 봐주시고 난 다음에 아주 그냥 불티나게 팔립니다.
야, 북적북적하네요. 여기 무슨, 야, 이불 맛집 같아요. 이불 맛집.
아우, 그럼요, 그럼요.
아유.
와, 역시 팬분들 많으세요.
얼굴마다.
뭐 이불 사러 오셨어요?
성희 오빠 잘생겼으면 하나 팔아주고 가셔요.
아유,
여기 신성 씨 팬미팅이 아니야.
악수만 하고 가면 안 돼요.
어떤 거를 원하세요? 이거요.
아니 뭐 보지도 않고 이거
두 분이 역할 분담이 확실하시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이 판매할 때 스킬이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자, 폭탄 세일 상품도 등장하고요.
사람 좀 보이게.
하나, 둘, 셋. 묻지 마세요.
와.
물어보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골라 골라.
내 나이 묻지 마세요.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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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확실하잖아요, 역할 분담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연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우미.
아, 진짜 노래 덕분에 진짜 성황리에 판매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 가게가 또 40년 전통이라서 원래 단골 손님 분들이 많으신 가게예요.
이건 또 뭐예요?
갖다 놓지 마요, 이거.
왜?
아, 사장님이 계속해서 미션을 주시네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 뭔가 파는데 자꾸만 더 늘어나 이불이.
이거 팔아야 오늘 저기 우리 저기 50만 원 돼요.
다시 50만 원 됐어요?
아, 은근슬쩍 이렇게 목표액 올리시면 사장님 곤란해요.
오늘 이거
안 돼, 안 돼요.
여기.
이게 얼마요?
아우, 진짜 못 살아요, 못 살아요, 사장님.
아, 그나저나 사장님이 기술 보시니까 이게 그냥 <laughs> 40년 장사하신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말이죠. 아유, 근데 이게 여름 이불이 한철 장사인데요. 코로나 여파로 많이 못 파셔가지고 속상하시대요.
예.
여러분도 인변 이불 안 필요하세요?
아니, 그나저나 판매 결과 궁금한데요? 진짜?
아우.
50만 원을 어떻게 넘었을지?
궁금하시죠?
끝이면 우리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정산을 해야죠.
맞아요, 맞아요.
아까 우리 사장님의 목표 15만 원이라고 했는데 과연 우리가 얼마를 팔았는지 한번 정산을 해보도록
네.
와, 근데 무조건 넘지 않았을까요? 엄청 판 것 같은데.
아유,
맞네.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벌써 일단 5만 원짜리 있고요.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
5만 원, 5개 5만 원.
목표액은 넘긴 거죠, 지금?
아우, 아까 15만 원이니까 넘겼고.
아까 어머니 카드값이
6만 원.
6만 원. 그럼 22만 원에서 6만 원이니까 또 있어. 와, 맞네.
얼마예요, 지금까지?
아까 6만 원, 28만 원.
28만 원, 29, 30, 35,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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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28만 원, 9만 원,
35만 이야!
2천 원. 많이 팔았네요.
두 배가 넘었어요.
너무 만족합니다. 다 자주 와서 좀 팔아주세요.
또 오라고요?
오빠 스케줄 있잖아요. 지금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유 잠깐만요. 랄랄랄랄랄랄랄랄. 오빠 전화 온 거 보이죠?
진짜 왔네.
전화 왔어요.
진짜 왔어요.
엄마, 우리 지금 배달 가야 되니까 오빠 빨리 가.
아니 진짜 배달이 밀려 있었어요. 정말 이게 다음 스케줄이 있었어요. 이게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오빠가 그냥 노래를 끊지를 않아.
아니, 어디야, 어디?
거의 다 온 거
아직도 안 온 거야?
봐봐요. 진짜 전화 왔다니까요.
어디쯤인데? 다, 왔네, 왔네. 왜 이렇게 늦어? 아유. 아니, 안 오니까.
이놈의 오빠가 그냥 아유.
걷지도 못해?
걷지도 못해.
노래하느라 이불 파느라 녹초가 됐지 뭐예요. 자, 달려라 MC. 오늘 배달을 의뢰한 가게는요. 산성시장의 터줏대감 수산물 가게예요.
물건들이 많네요.
어머니는 여기에서 가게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나 39년이에요.
보통 여기 다 물어보면 뭐 40년, 아까는 뭐 67년.
아니, 한번 하면 그러네. 예.
6년?
시작하면 30년은 무조건 넘으시는 거예요.
그럼요.
나이가 많아요.
보통 산성시장들이 베테랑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다들 터줏대감이에요, 거의.
그죠?
그나저나 오늘 배달할 물건은 뭔가요?
지금 턱턱 손질해 주시고 있는 바로바로 저 동태예요. 거침없는 손놀림 보이시죠?
근데 소매로도 배달해 주시나 봐요.
아우, 그럼요.
아니, 그러면 오늘 저희가 이 생선 배달 가야 되는 집은 어디예요?
여기 시장 안에 있는 조그마한 저기 가정식 백반집이에요.
백반집이요?
식당. 네.
아.
그런데 그분이 이제 저희한테 이렇게 장사하시다 보면 장고를 못 나오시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서로 오래 단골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아니래도 이것도 뭐 이만큼 가져와라.
예.
이렇게 전화가 오면은 조금 더 다 갖다 드려요.
자, 이곳이 성희 윤희의 빛나는 무대 1 2 1 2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는 느낌으로 발걸음도 엣지 있게 1 2 3
사장님, 배달 왔어요.
2 2 3 4.
올여름 동태 하나만 됩니다.
진짜 목소리가 항상 이러세요.
아, 근데 이 오빠 오늘따라 왜 저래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무거우니까.
예.
몇 년 동안 이렇게 거래를 하신 거예요?
이 집이?
예.
5년, 6년, 내가 가게 여기 한 지 6년인데 너무 깔끔, 딴 데서 했는데 너무 깔끔하게 이 집가 잘해주고 배달도 해주고 다 손질도 잘해주시고 첫째는 다른 데는 배달을 안 했어요.
예. 예. 손질을 잘해서 깔끔하게. 예, 예.
그래서 이 집이로다가 여기 사모님하고 사장님이 참 사람들이 깔끔하고 잘해.
예. 네, 오늘도 성희와 윤희가 미션 클리어 완료했습니다.
이윤희.
아.
언니 그러면 우리 이제 가볼게요. 배달까지 했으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에는 여기 밥 먹으러 올 거예요.
예, 그러세요.
네.
수고하세요.
윤희 씨.
네.
오늘 너무 걱정했잖아요.
왜요?
비가 와서.
아, 맞아, 맞아.
근데 막상 또 와보니까 상인분들도 되게 다정다감하시고 또 사람 냄새도 많이 났고 저 오늘 너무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공주 산성시장에서 잘 놀고 갑니다. 공주 산성시장으로
장보러
와요!
공주 산성시장 가면
식물원도 있고
북카페도 있고
방송실도 있고
문화공원 있고
인절미도 있고
정도 있고 인심도 있고 그러니까 <laughs> 항상 음이 약간 엇박이에요. 와요.
장르가 변경됐어요, 지금 힙합으로.
장 보러 와요.
아니, 노래 잘하시는 분은 옆에서 이거 하고 있고 노래를 노래를 예, 아무튼 잘 봤습니다.
힙합을. 네네네.
두 분 대단하시네요. 이거 같이 탑시다가 아니라 같이 팝시다예요.
그러니까요.
두 분 지난주에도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목표액은 15만 원이었는데 이제 35만 2천 원. 야, 이 정도면 진짜 대단한데요. 이 정도면 그냥 코너 속의 코너 작은 홈쇼핑이죠, 진짜. 예, 예.
아니, 제가 아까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이 노래에 취해서 딱 오셔가지고 신성 씨 얼굴만 보고 이불은 보지도 않으세요.
맞아요.
이거 달라고 뭐에 홀린 듯이 이렇게 사시는데 아, 그럴만한 이유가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사장님도 이 윤희랑 성희 씨를 뭔가 아르바이트생으로 쓰고 싶은 그 마음이 저희는 100번, 1000번 이해가 돼요.
아우, 이게 화면에서 이렇게 딱 보면은요, 저희가 그냥 파는 것 같죠. 근데 절대 아닙니다. 이게 다 작전이라는 게 존재를 해요.
그랬어요?
일단은 처음에는 CF. 그래서 사람들의 눈으로 시선을 집중을 시켜라.
아, 혹시 저희가 봤던 그 CF인가요?
약간 느끼한.
그럼 그 효과가 있었다고요?
효과가 있었죠. 그 앞에 정말 수많은 관객분들이 저희 CF를 보고 이거 짧은 CF지만 정말 이거를 사야겠다.
신기하네.
생방 CF네요.
마음을 딱 사로잡았고요. 그다음에 2단계 그 성희 오빠의 정말 이 가습기 보이스로 정말 이렇게 촉촉한 멜로디로 시장에 울려 퍼지게 이렇게 합니다. 그다음에 3단계 정말 이거 안 팔리겠다 싶으면 이제 강매. <laughs> 자, 신성 씨와 사진 한번 찍고 싶으시면 이거를 사셔야 됩니다라는 저의 이제 이 순발력 있는 말솜씨로 그렇게 하면요 이불이 안 팔릴래 안 팔릴 수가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불집 사장님 이 40년 단골 손님들을 워낙 많이 보유하고 계셔가지고요 단골 손님분들이 이 이불을 사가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저희도요 정말 즐겁게 장사도 했고요 또 손님분들과 만나니까 흥겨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 이게 품질이 좋기 때문에
네.
맞아.
맞아요.
이런 마케팅 효과가 제대로 먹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이 리포터도 이런 거 하면은 또 기가 막히게 잘할 것 같은데.
잘하실 것 같은데.
35만 2천 원이요? 저는 한 43만 원 정도는 팔 수 있지 않았을까. 아니, 그리고 여름에 사실 아무것도 안 덮는 게 가장 시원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상하게 뭔가 여름 이불을 덮어줘야 또 잠이 잘 오거든요. CF가 아주 공감이 잘 되더라고요.
아우.
아, 그리고 그 전통시장 가면 저렴한 가격에 아주 질 좋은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잖아요. 직접 만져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사장님의 그 심리를 살살 건드리면은 기분을 up시키면은 이게 특가 세일이 바로 즉석에서 들어오거든요. 이 충동 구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충동 판매, 충동 세일을 노리세요. 전통시장에서요.
네.
아우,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우리 제이 씨 한번 초청해가지고 같이 팔잖아요. 그러면은 코로나 이후에 정말 많이 매출이 떨어졌다고 했는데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오세요.
48만 원까지 팔 수 있겠네요, 둘이면. 네.
<laughs> 예.
한번 쿵짝쿵짝 해가지고 저희 노려보자고요. 자, 여러분 이제 산성시장에 가면은요, 인심도 있고요, 정도 있고요, 사람 냄새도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방역도 철저하게 해가지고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장 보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음 주에는 어디로 놀러를 가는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자, 대전 중앙시장으로 놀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전 중앙시장으로 장 보러 가요.
네, 시장에서 튀는 옷을 입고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남매를 보신다면 꼭 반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박경윤 리포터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장 보러 가요.
<laughs>
네. 자, 집안 곳곳 중에 가장 습한 곳을 생각을 하면 아무래도 욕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균 번식도 그만큼 많은데 욕실용품을 얼마 만에 한 번씩 교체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보통 샤워 타월 같은 경우는 적어도 2달에 한 번은 교체를 해줘야 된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이 샤워 타월에 샤워 후에 피부 각질이 타월에 남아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또 세균이 잘 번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건도 1년에 한 번은 교체해 주시는 게 좋고요. 또 잊기 쉬운 게 샤워기 헤드인데요. 샤워기 헤드 같은 경우에는 2년에 한 번 정도는 교체를 해 주셔야 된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좀 귀찮기도 하고 번거롭기도 하시겠지만 그래도 내 몸을 닦는 부분이니까 아무래도 신경 써서 좀 교체를 하시면 더더욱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네.
자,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